안녕 얘들아, 로쌤이야. 로블록스가 역대급 신기록을 갱신했다고 해. 맨날 툭하면 터지는 감자 서버로 유명한 로블록스의 서버가 무려 동안 안 터지면서 신기록을 세웠다고 하는데 아쉽게도 어제 서버가 터졌다고 해. 과연 로블록스의 서버가 얼마 만에 터진 걸까? 한번 같이 알아보자.
네.
로블록스의 서버 상태를 공식적으로 볼 수 있는 로블록스 status 웹페이지. 이 웹페이지가 만들어진 이후로도 로블록스의 서버는 허구한 날 터지기 일쑤여서 유저들 사이에선 로블록스 서버가 감자로 만들어진 게 아니냐는 밈도 있었는데 2023년 10월 22일 서버가 마지막으로 터진 이후로 이전 최고 기록이었던 92일이 지난 2024년 1월 22일까지 서버가 안 터지면서 드디어 로블록스 서버가 안정되었다라는 말을 들었어. 특히 1월 21일에는 로블록스의 동시 접속자 수가 역대 최고 기록인 971만 4,443명을 찍었지만 서버가 안 터져서 많은 사람들이 놀랐는데 아쉽게도 1월 28일 새벽 4시에 서버가 터지면서 100일을 아쉽게 못 채운 98일이라는 기록을 세웠어. 다행히 약 2시간 만에 서버가 정상으로 돌아와서 대부분의 한국 친구들은 서버가 터진 줄도 몰랐을 거야. 과연 로블록스가 다음에는 100일이 넘는 신기록을 세울 수 있을까? 여러분의 생각은 어때? 이보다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싶다면 로블록스 선생님 구독 부탁해.